If I got a dollar for every time you slam the door, I would be the richest girl alive, live, live.
안녕하세요, 홍시님들. 오늘은 간단하게 올 가을 겨울에 또 예쁘게 꾸미고 다닐 만한, 최근에 제가 쇼츠에서 올린 이렇게 반반해서 Korean 스타일로 차분하고 투명한 메이크업 보여드렸었고, 반은 이렇게 French 스타일로 해서 보여드렸었는데, 거기 이렇게 댓글에 봤더니 프렌치 시크 스타일 tutorial로 좀 만들어 달라고 하신 분들이 많아서 그런 프렌치 시크 스타일 메이크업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지 daily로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보여드릴게요. 맨 얼굴이 이뻐 보이는 립밤을 좀 바를게요. 얼굴 표현을 조금 한 번만. 수분크림 좀 발라줄게요. 장수진크림 아시죠? <laughs> 얼마 전에 유료 광고를 제가 소개시켜드렸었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 수분감이 충분하게 이렇게 전해져요. 수분 함량이 바르고 나면은 구십 점대로 쫙 올라가고, 장벽 같은 경우도 구십 몇으로 올라갔을 거예요. 그럴 정도로 산뜻해요. 이렇게 끈끈하지도 않고 미끌미끌하지도 않아서 저는 그래서 마음에 더 들더라고요. 수분이 쫙 꽉 찬 그런 느낌이에요. 선크림 발라줄게요. 오늘은 그 프렌치 시크 스타일의 피부 베이스를 할 거니까 베이스 자체가 굉장히 두껍지 않거든요. 아주 얇게 표현되고 그 natural한 피부톤의 그 여러 가지 그 컬러들이 있잖아요. 되게 자연스럽게 표현될 그런 피부 화장이어서 촉촉하면서도 그냥 톤을 살짝만 잡아주는 그런 선크림으로. 자, 이제 피부 화장을 해줄 건데요. 메이크업에 되게 중요한 그 포인트 중에 하나가 뭐 눈매라든가 크게 색조 그런 거 이전에 일단 근본적으로 피부가 natural하고 태양을 적당히 즐긴 그런 피부를 보여주는 게 굉장히 특징이에요. 그래서 특별하게 이렇게 막 뽀얗게 표현을 하지 않으셔도 되거든요. 평상시 쓰는 그 베이스의 양도 굉장히 많이 줄이셔도 돼요. 오히려 결점이 좀, 아, 난, 난 많아서 피부 너무 안 예뻐 보이고 칙칙해 보일 것 같아. 그런데 근데 의외로 내 원래 그 본연의 피부톤이 살짝 이렇게 위로 비쳐나오는 정도 있죠. 그 정도의 피부 베이스를 실제로 해보시면은 되게 만족감이 되게 높아요. 그 베이스라든가 전체적인 얼굴 무드가 되게 세련돼 보이거든요. 그래서 안 해보신 분들은 그렇게 한번 또 용기 내서 해보시면은 의외로 되게 어 색다르다 이런 거 많이 느끼실 거예요. 베이스는 저는 그냥 간단하게 쿠션을 이용을 할게요. 쿠션을 오늘 선택한 이유는 보면 이십삼 호예요. 그래서 보통 이십삼 호보다 색깔이 정말 real 이십삼 호에 맞춰서 이렇게 나온 쿠션이어서 제가 요거를 보세요. 보시면은 제가 보통 이십삼 호 바르면은 그래도 이렇게 좀 화사해지는 편이거든요. 근데 아주 natural한 이런 느낌이에요. 브러쉬를 이용해서 근데 모공 같은 데 이렇게 도드라진 데 있잖아요. 요런데 조금 모공 안에 꼼꼼하게 쿠션을 집어넣을게요. 근데 되게 그냥 내 피부 그대로 비치는 정도로. 헤어스타일이 조금 너무 지겹기도 하고 여러분들한테 그 헤어 컨텐츠 앞머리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그 영상을 찍었었는데 한결 실장님하고요. 이제 앞머리도 자르고 그랬는데 저는 원래 앞머리를 거의 잘 안 잘라요. 한 제 평생에 한 몇 번 잘랐을까요? <laughs> 원체 안 어울려요. 여기 이목구비가 이렇게 몰려 있잖아요, 제가. 그리고 눈하고 눈 사이가 너무 가깝고 여기 이런데 콧대, 콧대는 또 너무 높고 광대는 또 옆광대잖아요. 제가 이렇게 뱅을 하게 되면은 되게 안 어울리고 좀 없어 보여요. <laughs> 근데 이번에는 한결 실장님이 잘 잘라주셔서 그런지 뭔가 나름 되게 그래도 느낌이 아주 너무 좋더라고요. 프렌치 느낌으로 그렇게 좀 올가을 다녀도 되겠다고 싶더라고요. 아휴, 남들이 안 안아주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laughs> 저 혼자 기분 내면서 사는 거죠. <laughs> 음, 너무너무 내추럴하죠. 제가 딱 좋아하는 정도의 데일리 피부 화장이에요. 브로우는 조금 도톰하게 그리시면은 좀 이국적인 그런 느낌은 들 것 같아요. 프렌치 분들 보면은 그 브로우 자체가 그렇게 뭐 대단하게 이렇게 막 인위적으로 그리질 않잖아요. 그냥 있는 거 빗어주는 정도로 그들도 그렇게 하니까 모자란 부분만 이렇게 안에다가, 그리고 앞머리로 가려질 거기 때문에 부각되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뭐 한 요 정도. 요 메포 포뮬라 되게 적당한 정도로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안에다가 그냥 쏙쏙 집어 넣으시고 이렇게 빗으면은 되게 그냥 자연스러워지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컬러감은 너무 잘 뽑았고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잘 만드는 브랜드여서 그 파리지앵의 프렌치시크 보면은 눈매를 딱 특징 지을 수 있는 게 되게 그냥 검은 마스카라, 약간 스모키 되고 그게 이렇게 번진 느낌 있죠. 스머지 됐다 그래서 약간 이렇게 번진 느낌의 그런 눈매예요. 가장 쉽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요런 펜슬 있죠. 아이라인 펜슬이거든요. 눈가에 있죠. 여기 눈가를 따라서 그냥 살짝 평상시 우리가 공들여서 되게 얇게 정교하게 하는 거 말고 약간만 그냥 도톰하게 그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면봉 있죠. 면봉으로 여기를 한번 이렇게 쓱쓱 문질러 주세요. 퍼트리면은 자연스럽게 퍼져요. 저는 조금 살짝 이렇게 뺐는데 눈매가 좀 내려가는 게 좋으신 분들은 내리셔도 되고, 앞머리 부분 있죠? 여기도 약간만 조금만 더 퍼트려 줄게요. 이렇게 봤을 때는 딱 이 정도의 느낌인 거예요. 언더를 한 번만 지나갈게요. 근데 약간 이렇게 눈 떴을 때 요게 위에 라인이 약간 번진 정도? 근데 되게 그냥 예쁘게 번져서 눈이 조금 이렇게 커 보이면서 뭐가 되게 이렇게 신비로워 보이는 정도, 이 정도 이렇게 해주고 섀도우로 조금 더 더 스머지 시켜줄 거예요. 섀도우는 디어달리아 거 제가 가지고 왔어요. 컬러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기에서 이모는 약간 요 컬러 있죠. 요. 이 컬러는 진짜 활용도가 높은 컬러예요. 요런, 요런 류의 컬러 있죠. 요 컬러 없이 촬영장에서 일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기본적인 컬러거든요. 눈동자가 여기 집히는 부분 있죠. 여기 눈동자가 여기 이렇게 집히죠. 요 위에를 얹고 지나갈게요. 그리고 밑에랑 연결시켜서 조금 시원하게 이렇게 뻗어나가야 되니까요. 이때는 섀도우 방향도 역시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뻗어나가게끔 연결을 해주시고, 이 눈하고요, 이 브로우 사이가 조금 넓으신 분들 있죠. 공간이 있으신 분들은 그래도 조금 더 확장해서 이렇게 더 가셔도 좋고, 너무 여기 사이가 이렇게 공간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런 분들은 또 너무 많이 가지 말고 그냥 얇게 그냥 한 번씩만 이렇게 훑고 지나가는 정도. 약간 고동색 컬러예요. 아니면 뭐 요런 컬러 쓰셔도 좋고, 요거 정도 섞을게요. 섞어서 포인트 브러쉬 같은 거 있으면 좋고, 저는 또 마침 집에 포인트 브러쉬가 없네요. <laughs> 근데 여기 끝에 부분 있죠, 여기. 여기 한 번만 쓱쓱 지나갈게요. 이 정도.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조금 굴려볼게요. 밑에다가도 한번 살짝 발라주는데 여기 새카맣게 이렇게까지 가지 마시고 딱 이 정도에서 눈동자 중앙까지만 이렇게 한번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렇게 이제 앞머리가 이렇게 이렇게 드리워지잖아요. 그러면은 조금 짙었던 그런 화장 같은 것도 많이 그렇게 짙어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있잖아요. 이렇게 따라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조금 더 소프트하게 표현하는 그런 파리지앵의 세미 스모키인데 소프트한 버전 알려드릴게요. 이때는 펜슬을 약간 이런 브라운 계열 있죠. 이런 브라운 계열을 이용을 해볼게요. 이런 정도의 브라운이거든요. 그리고 앞쪽은 살짝 채울게요. 조금 눈매 길어 보이게 이렇게. 이거는 컬러감이 엄청 연해요. 이 컬러감은 소프트한 그런 스모키를 표현하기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똑같이 이 섀도우를 이용할 건데 이 중에서 요거 있죠. taupe 컬러 살짝 해서 이 부분 쌍꺼풀 라인으로 한 번만 따라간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퍼트리지 마시고 밑에는 살짝 항상 어두운 거를 이렇게 드리워 주실 때는 붉은 컬러를 살짝 섞어 주시면은 훨씬 더 소프트해 보여요. 자연스러워 보이고 훨씬 더 더 그냥 더 내추럴해서 아마 따라하시기에는 이게 조금 더 편하실 것도 같아요. 그 파리지에는 마스카라가 되게 시그니처 같아요. 마스카라도 보면은 되게 뭔가 이렇게 정교하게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결결 되게 예쁘게 깨끗하게 그런 식으로 마스카라를 하기보다는 원체 그들이 아마 이제 그런 눈매의 특성이겠죠. 뷰러도 그냥 많이 안 하고 그냥 마스카라만 그 위에다가 두껍게 도톰하게 되게 무심한 듯 그렇게 좀 바르는 그런 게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요 파리지엔 느낌에 있어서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요 언더 마스카라예요. 확실히 이쪽은 조금 더 좀 더 더 존재감 있는 그런 프렌치 시크의 눈매고요. 이쪽은 좀 소화하기 쉬운 그런 소프트한 그런 느낌이죠. 자, 요 단계에서 뭐 립을 먼저 완성을 할게요. 그 파리지엔의 느낌에 있어서는 눈매 같은 게 굉장히 강렬하죠. 뭐 이렇게 앞머리 뱅도 좀 트레이드 마크 시그니처로 좀 있고, 이거 로지 컬러 있죠. 장미 컬러 같은 게 살짝 들어간 그런 누드 톤에 가까운 계열들을 조금 많이 이렇게 매치를 하시면은 전체적인 메이크업 밸런스에 있어서 좀 맞을 것 같아요. 또는 뭐 그냥 강렬한 레드 같은 거 있죠. 그런 거를 발라서 화려하게 부각시켜줘도 좋을 것 같아요. 많이 흠뻑 빠져있는 요 귀염둥이 로지 컬러에 가깝죠? 핑크 계열의 어떤 그런 베이스 컬러가 하고, 요거 같은 경우는 웜 톤 계열의 그런 베이스 컬러인데 요 브랜드는 딱 요것만 만들어요. 그래서 컬러감이 상당히 되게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발라도 되게 예쁘고 그냥 베이스 컬러로 그냥 쓱쓱쓱쓱 바르기에 되게 좋더라고요. 플럼핑 효과도 있어요. 그래서 미세하지만 약간 입술을 도톰하게 하는 그런, 입술이 좀 도톰하면 예쁠 것 같아서 라인을 좀 이용해서, 파리지엔들 보면은 부드러운 정도의 그런 유분감이 있는 되게 정통적인 립스틱의 그런 질감들을 그냥 슥슥 무심하게 역시 바르는 편이죠. 저는 전체적인 그 메이크업 밸런스를 위해서 조금 더 의도적으로 누디하고 로지 컬러가 조금 들어간 이런 걸 발랐고, 남은 걸로 한번 여기 조금, 보통 그 파리지엔 하면은 약간 좀 그을린 듯한 그런 피부톤이긴 해요. bronzing 컬러 있죠. 그런 거를 블러셔도 쓰셔도 좋고, 그게 이제 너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그냥 입술에 베이스 컬러 같은 거 쓰시고, 많이들 이제는 요즘 많이 이 테크닉은 많이들 아시잖아요. 근데 오늘 메이크업 보시면 어떤 분들은 아, 메이크업 너무 지저분해 보여, 너무 깔끔하지 않아 보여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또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laughs> 블러셔 컬러감 조금 더 넣고 싶어서 디어달리아 거 립이거든요. 컬러감은 약간 요런 컬러. 블러셔라든가 아니면 섀도우 같은 거 그런 거에 여러 가지로 이렇게 섞어서 그냥 활용도 높-, 높게 쓰시기에 좋은 컬러일 것 같아요. 약간 얼굴이 길어서 조금 위쪽에다가 이렇게 블러셔를 하시고, 크림 블러셔를 이용해서 해주시는 게 조금 더, 더 좀 프렌치 시크 스타, 스타일의 그런 느낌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태양에 조금 이렇게 그을린 듯 하면서도 굉장히 그냥 내추럴하죠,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다 하고 보니까 <laughs> 이쪽이랑 이쪽이랑 아까 보여드린 거 차이 하느니라고 양쪽 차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요거를 지금 픽스를 안 했나? 어느 쪽으로 완성시킬까요, 여러분?
여기에 그냥 가까운 정도로 제가 이쪽을 살짝 좀 지웠어요. 이런 정도로 하고 이 상태에서 투명 마스카라 있죠? 이걸로 브로우 조금만 살려줄게요. 살아있는 그런 막 이렇게 느낌이 들어요. 아, 그리고 요거 한번 우리 같이 볼게요. 왜 제가 라이브에서 그때 한번 요 로라 메르시에 새로 나온 요 파우더라 그래서 텍스처를 조금 보여드렸었는데 그때는 밤이어가지고 내추럴 광에서의 그 파우더 텍스처를 우리가 볼 수가 없어서 왜 생긴 거 약간 이렇게 되게 어두운 톤의 컬러인데 광채를 주는 그런 파우더라 그랬잖아요. 실제로 되게, 되게 촉촉해 보이잖아요. 파우더 했는데도. 근데 사실은 여기 지금 파우더가, 파우더 입자가 지금 피부 안에 다 들어가 있는 상태여서 피부 표면은 사실 되게 이렇게 보송보송해요. 요런 정도의 요런 샤이니함. 오늘 이렇게 홍이모가 보여드리는 프렌치 시크 파리지엔 느낌, 느낌 좀 내봤는데 좀 공감이 많이 됐나요? 메이크업이? <laughs> 네, 여기서 약간 이렇게 포인트 포인트별로만 따라 하셔도 이국적인 그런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laughs> 여러분 안녕.